예, 안녕하세요. 저는 Jeehyoung입니다. 오늘은 이제 메타 분석하면서 나오게 되는 funnel plot과 L'Abbé, 제가 좀 더 찾아봤는데 이 정확한 발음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래서 구글 그 사전, 구글 사전이 아니지, 구글 번역기를 찾아봐서 이게 했더니 이게 한국 수도 원전이라는 뜻이래요. 사람 이름 같기도 한데 L'Abbé, L'Abbé 하여튼 뭐 이런 거랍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plot이라는 걸 했고, 그 다음에 radial plot을 이제 그려볼 겁니다. 이 도구를 이용해서. 왜 이것만 그렸느냐? 제일 유명한 그 forest plot은 왜 안 그렸냐? 왜 안 그렸겠습니까? RevMan에서 잘 그려주니까 굳이 저는 이제 그릴 필요가 없었던 거죠. 이 그려주는 RevMan을 제가 이게 RevMan을 쓸 일이 있는데 RevMan에서 잘 그려주는 거는 굳이 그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제가 안 만들었고, 만들 수도 있겠지만 시간 지나면 또 만들 수도 있어요. 그냥 어쨌든 funnel plot과 L'Abbé plot과 radial plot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는 여기니까요. 여기 찾아가시면 되고요. 네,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기본적으로 예제 데이터 들어와 있습니다. 예, 들어와 있고 이제 plot은 이제 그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funnel plot도 이제 우리 그 RevMan이 잘 그려주죠. 근데 요거는 이제 funnel plot 이제 잘 안 그려주는 걸 만든 겁니다. 그 RevMan, 그 무료로 쓰이는 RevMan이 있는데 제가 RevMan을 좋아해요. 왜냐하면 일단 공짜라서 좋은 것도 있지만 이 자체가 이제 메타 분석보다도 통계적인 것보다도 그 systematic review라는 게 어떤 건가를 배우기에 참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또 다양한 것을 시도해 볼 수 있는 게 좋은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할 수 있는 것은 RevMan에서 다 하고 RevMan에서 못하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제 이걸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funnel plot 중에서 이게 이제 95%, 보통 95% 이 삼각형만 있는데 일부러 이걸 만들었어요. 99%, 90% 있는 요 세 개의 삼각형을 만들어서 이렇게 넣으려고 합니다. 하고 이제 trimmed funnel이라는 게 뭐냐면 이게 만약에 그 한쪽이 삐끔 비는 수가 있잖아요. 이게 유효한지 아닌지를 삐끔 비는 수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그 비었다는 걸 표시해 주는 거죠. 이게 하나 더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된 것도 하나 더 생겼죠. odds ratio를 하게 없구나. 그래서 이거를 이게 하나 더 넣는 거를 아이고 이렇게 생기는데 어떤 경우는 이게 여러 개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한쪽이 비어 있다는 것을 또 가상으로 만들어주는 요 plot이 RevMan에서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혹시 될지도 몰라요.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L'Abbé Plot, 이것도 이거 RevMan에서 되던가? 제 기억은 안 되는 것 같은데 기억이 정확치 않습니다. 이런 거 두 가지를 이제 만들어 봤습니다. 그 radial plot도 이제 만들었고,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옵션을 이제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mixed effect model이고요. 이건 이제 나머지는 다 이제 뭐지? Mixed effect model이 아닌 뭐 그겁니다. 그 중에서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이게 제가 뭐지? Metaphor라는 어떤 패키지 이용해서 만든 건데, 보니까 이 옵션이 이렇게 다양한 게 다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 만든 겁니다. 사실은 이 중에서 이제 뭐였지? 디폴트 값이 이거였던가? 네, 뭐 디폴트 값 쓰시면 되고 fixed effect일 때는 이걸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사실은 기본적인 게 아닌 거는, 사실은 기본적인 거는 이제 RevMan에서 다 해주니까 뭐 이것이 꼭 필요하다라고 꼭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제 쓰시라고 그 R을 이용하시면 좋지만 이제 R을 배우기 쉽지 않으시니까 이제 쓰시라고 만들었고, 당연히 예, 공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PDF로 해서 이렇게 지금 같은 이렇게 해서 제가 늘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다운받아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있거든요. 다운받았으면 이렇게 plot이 만들어집니다. 이거 똑같이 만들어지니까 뭐 제가 만든 건 다 비슷한 형식이라서 뭐 쉽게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Funnel plot 같은 경우도 이렇게 했다 그러면 요거 fixed effect model로 하니까 이 점이 더 생겼네요. 대칭적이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 출파인 bias가 없으려면. 근데 대칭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러면 대칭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이 빠졌다는 걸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여기에 이제 RevMan에서 안 되길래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해서 클릭하면 이렇게 해서 이걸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 이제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다른 것도 똑같이 좀 무료로 만들어 쓰실 수 있고, 여러분들의 자료가 있으시다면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자료가 없을 때 이렇게 올리는 거고, 자료를 올리면 이렇게 하면 이제 찾을 수 있는 게 나와요. 제가 이제 있는데 이거 이 자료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자료와 같은 자료예요. 근데 보면 요 두 개 나머지 두 개 필요 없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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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섯 여섯 개의 이름은 딱 정해져 있거든요. 여기 맞춰서 그 CSV 파일에다 쭉 쓰신 다음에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이건 엑셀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자료를 편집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CSV 파일을 저장해서 올리시면 뭐 똑같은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뭐 방법들은 대동소이하니까 제가 이전에 올린 다른 tool들과 이제 같으니까 뭐 이야기는 어렵지 않으실 것 같고요. 그 주소 기억해 두셨다가 이 주소 또는 제가 아까 보여드린 단축 주소, 이 주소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